재계약 마친 문빈 앰퍼샌드 산하, 더 짙어진 케미 담은 인센스, 우리만의 향에 취하길. 종합 아스트로 유닛 문빈 앰퍼샌드 산하가 섹시한 조향사가 돼 돌아왔다. 새 앨범에는 한층 짙어진 두 사람의 케미가 배어있다. 문빈 앰퍼샌드 산하는 사 일 오후 서울 광진구 광장동 예스이십사 라이브홀에서 열린 세 번째 미니앨범 인센스, 인센스 쇼케이스를 열었다. 이번 앨범은 지난해 삼월 두 번째 미니 앨범 Refuge, Refuge 이후 약 십 개월 만에 신보. 산하는 오랜만에 컴백에 대해 설레고 긴장이 된다. 팬분들이 좋아해 주실까 걱정도 있었다. 고 소감을 밝혔다. 문빈은 지난번에는 모두의 안식처가 돼 주겠다는 마음을 담았다면 이번 앨범은 우리만의 향, 음악으로 듣는 사람을 모두 행복하게 만들어주겠다는 의지를 담았다. 고 앨범을 소개했다. 조향사 콘셉트는 영화를 비롯해 다양한 곳에서 착안했다. 문빈은 영화 향수를 참고했고 스케줄 전에 의식처럼 향수를 뿌리는 편인데 그런 부분에서 영감을 받기도 했다. 고 설명했다. 타이틀곡 Madness, Madness는 강렬한 베이스 사운드의 이디엠과 빅밴드의 요소가 가미된 팝댄스곡으로 문빈 앰퍼샌드 산하의 피할 수 없는 치명적인 매력을 막을 수 없이 번지고 배는 향기에 빗대어 상대방을 향으로 행복하게 해준다는 메시지를 담았다. Madness를 통해 산하는 처음 랩에 도전했다. 산하는 녹음하며 랩을 잘 했나 고민이 있었는데 비니 형이 잘했다고 칭찬해줬다. 고 작업기를 전했다. 문빈은 산하만의 느낌이 있었다. 고 칭찬했다. 앨범에는 타이틀곡을 비롯해 문빈 솔로곡 이끌려, 산하 솔로곡 바람, 인트로곡 Perfumer, Perfumer, 이전 앨범 수록곡 부의 후일담을 담은 줍줍, 첩첩 디스코 리듬을 기반으로 한 팝댄스곡 Your Day, Your Day까지 여섯 곡이 수록됐다. 특히 이번 앨범에는 두 멤버가 직접 작사, 작곡에 참여해 각자의 음악적 색깔을 느낄 수 있는 솔로곡이 수록됐다는 점에서 눈길을 끈다. 이 곡으로 처음 작사와 작곡에 참여했다는 산하는 어떻게 곡을 써볼까 생각하다 지금까지 팬분들에게 받은 사랑에 대한 고마움을 표현하려 했다. 고 소개했다. 앞서 시간여행자, 구원자에 이어 이번엔 조향사로 변신한 문빈 앰퍼샌드 산하. 이처럼 늘 conceptual한 모습을 보여온 이들은 여전히 색다른 콘셉트에 목말라 있었다. 산하는 조금 더 다크하거나 성숙함을 보여줄 수 있는 콘셉트를 해보고 싶다. 고 밝혔다. 반면 문빈은 문빈 앰퍼샌드 산하로는 어두운 콘셉트를 많이 해봤기 때문에 샤이니 선배님들의 데리러 가 같은 청량한 콘셉트도 유닛으로 해보고 싶다. 고 말했다. 아스트로는 지난달 말 문빈, 산하를 비롯해 차은우, 진진까지 네 멤버의 재계약 소식을 알렸다. 라키는 재계약을 협의 중이며 군 복무 중인 엠제이는 향후 재계약을 논의해야 하는 상황.
재계약을 마친 문빈 앰퍼샌드 산하에게 그 배경과 향후 활동 계획에 대해 묻자 두 사람은 대답을 회피했다. 엠씨 박슬기가 소속사를 통해 입장을 밝히겠다 며 대신 답했다. 아스트로는 오는 사월 데뷔 칠 주년을 맞는다. 문빈은 꾸준히 성장하며 활동을 이어올 수 있었던 비결에 대해 팬 아로하 라며 무한한 사랑을 주신다. 저희는 음악과 무대를 즐길 뿐인데 그 모습을 보고 좋아해주시는 자체로 힘이 된다. 또 곁에 있는 멤버들도 당연히 활동할 수 있는 원동력이다. 라고 했다. 산하도 팬이 가장 큰 힘이 되고 있다고 꼽았다. 문빈 앰퍼샌드 산하의 새해 목표는 새로운 것을 많이 도전하는 한 해를 보내는 것이다. 이들은 유닛으로서, 개인으로서, 그룹으로서 다양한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. 고 말했다. 문빈 앰퍼샌드 산하의 세 번째 미니 앨범 인센스는 이날 오후 여섯 시 발매된다.